해피 프렌즈, 예!
그냥,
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. 자기소개.
저는 틱톡 계정을 하고 있는 너의 천 몇백 번째 눈입니다. 다들 저를 아실지 모르겠네요.
혹시 무명인가요? 유명인가요?
무명입니다. 무명이기도 하고 유명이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거예요.
팔로워 몇 명인가요?
팔로우는 한 50몇 명 아니면 40몇 명 정도 됩니다.
오, 저보다 적으시네요.
저는 유행하셨던 분 틱톡에 나와본 적이 있습니다.
오,
그 따라하기 옥집님 영상에서 나와봤어요.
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축하합니다.
안 돼! 아니, 영희야. 삐삐프렌즈님.
네?
유리야.
네.
유튜브에 너 이름 나와도 되는 거 맞지?
어.
근데
어?
개인정보.
개인정보?
일단, 그럼 게스트로 두 번 나올 것 같고요. 그래, 니 어디 있어? 같이 가자.
나 핑크색.
기다려.
싫어.
그리고 저희 친구가 틱토커인데 엄청 유명하단 말이에요.
뭐라고요?
저희 친구가 틱토커인데 엄청 유명하단 말이죠.
오호, 저보다 유명한가요?
네.
저보단 당연히 유명해야죠.
님, 삐삐프렌즈보다도 더 유명해요.
삐삐 프렌즈가 아니라 해피 프렌즈인데요.
해피프렌즈보다도 더 유명해요! 태초입니다.
<laughs>
그런데 내가 니랑 같이 안 가면 내가 차량 분량에 안 나오지 않아?
응.
아니,
<laughs>
나도 영상에 나오고 싶어!
빨리, 빨리 와. 너 어디야?
태초.
어, 나 지금 하양이네. 나 지금 노랑인데.
진짜. 기다려, 내가 빨리 갈게. 100년 뒤. 야, 나 편집 같은 것도 해. 막, 100년 뒤 막 이런 거.
어?
100년 뒤 막 이런 거 안 해?
어.
어떻게 하는지 몰라.
아. 전 나중에 신입으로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올 거예요.
맞아요.
나 해피프렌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요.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누르고 얼마나 사랑하는데요. 해피프렌즈는 저희 친구들이 다 있어요. 당연한 거겠지만. 결국 니 어디야?
나 지금 초록.
어, 너 떨어졌어?
어?
너 떨어졌어?
아니?
그러면?
초록.
그러니까 연속 초록 아니야? 아니, 기다리라니까, 귤?
<laughs> 초록!
그러니까 기다리라고.
응.
아, 제가 타워를 잘 못하지도 않고. 그 못하는 몇 번 깼더라, 내가?
<laughs>
한 열 몇 번 깼고, 금무타는 9번 정도 깼고요. 그 다음에 빡종타 1은, 빡종타 1은, 뭐지? 빡종타 1은 9번 깼고요. 빡종타 2는, 3번 깼었습니다.
오호.
규리야.
어?
근데 이거 맞다. 나는 내가 빡종타 2를 깰 줄 모르. 하지만 그냥 깰 뻔했을 뿐.
<laughs>
떨어졌어. 아니야, 나 촬영 분량 많이 나도 많아지고 싶은데.
나와, 임마. 빨리 나와. 빨리 올라와, 임마.
너무 힘들어. 뭐야. 뭐야, 숨겨진 타워가 있어.
어?
숨겨진 타워 해볼게. 숨겨진 타워.
가보지?
일단 세트로 내려와야 돼.
여러분, 저 뭔가 오늘 깰 것 같아요. 저 오늘 뭔가 깰 것 같아요. 여러분.
아, 거기서 이제 나만 난다. 아니, 여러분들, 틱톡 하시는 분들은 저 팔로우 좀 눌러주실 수 있어요? 아, 진짜, 별로 없는데.
잠깐만, 뭔가 좀. 아, 죽었잖아!
우리야, 우리 이제 같이 가자.
내가 너 분량 채워줄게. 너 어딨니?
나 여기. 나도 보인다.
응, 민서다. My friend.
아!
아, 진짜 my friend!
Sorry, my friend. 기다려.
금방 갈게.
어, 뭐야?
와, 촬영 볼라. 우리 유튜브에 나온다. 유리야.
어?
지금 이 영상 바로 유튜브에 올렸잖아? 그럼 나 바로 볼 거야.
<laughs>
남자 할 거야.
아, 싫어! 아!
<laughs>
<laughs> 주인장 떨어졌어.
빨리 와. 내가 핑크색에서 기다릴게.
나, 주인장 김규리는 의도치 않게 트롤을 당해버렸습니다.
하지마.
트롤을 한 적이 없는 윤서짱은 어떠?
야, 트롤 있다, 트롤. 트롤! <laughs> 아니, 회오리에서 사다리를 타야지.
오!
유리야, 너 시간 되면 내 틱톡에 나올래?
시간 뭘로 시간 있단 건 없어!
라고?
어도!
어디라고?
왔더라고. <laughs>
뭐라고?
왔더라고. 어, 왔더!
아하.
아, 빙빙 돌아가는 나 빙빙 돌아가는 윤서의 머리처럼.
뭐 깰 것 같아가 아니네.
<laughs> 빙빙 돌아간 윤서의 머리처럼.
여기 어디로 가야 돼?
<laughs> 윤서의 머리처럼 빙빙 돌아가는 윤서 머리처럼. 윤서 머리는 빙빙 돌아. <laughs>
나 여기로 가면 안 돼.
아, 트롤 트롤롤롤 트롤롤롤롤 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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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었어요. 트롤이 없었어. 좋았어. 트롤 제발 좀 그만하세요. 진짜 짜증나서 신고할라.
아, 트롤 진짜 딱 좀.
박종탈도 트롤이 있고 박정수도 트롤이 있고 슬랩탈도 트롤이 있고.
규리야, 너 어디야?
나 지금 초록색
기다려.
나로 왔어 봄날처럼 운명 같지만 하게 바래본 날처럼 유난히 하늘을 보 멍하니 바보처럼.
우리 오버잖아요. 기다려. 결결.
Why? 바보처럼
난 사계절을 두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.
넌 사계절을 돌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.
꾸면서 노래 부르자.
처럼
나가지 시.
마지막 하게 바래본 날처럼 유난히 하늘을 멍하니 멍하니 바보처럼 난 사계절을 돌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.
언제나 이 순간 영원하기를.
나 숨겨진 이상한 걸 발견했어. 이렇게 워룹해가지고 갈 수 있어.
보자. 어디?
태초에 있어.
아, 내가 말해줬잖아, 이쪽에.
아, 이거 말한 거야?
어, 내가 이거 말한 거였어.
아, 진짜 겁나 어렵네.
아,
허니, 오니!
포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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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 사시미.
애기 자심이라고?
나 갑자기 손부타로 와버렸어. 너도 손가락 부러지는 타고 해. 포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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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 사시미.
아니. 베비 사시미가 뭐야?
아기 물고기.
뽀뇨, 뽀뇨, 뽀뇨. 아기 물고기!
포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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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 사시미!
What the heck?
와, 포뇨, 포뇨, 포뇨.
아기 물고기!
푸른 바다에 포뇨, 포뇨, 아기 물고기.
아기 물고기!
저 푸른 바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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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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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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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니 어디야, 결국?
여러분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나 퇴출로 떨어져.
좋네요. 그럼 바이바이.
바이바이.
My friends!
바이 프렌즈.
예! 야, 너 내 옆에 서봐. 썸네일, 썸네일. What the? What the? <laughs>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어디로?
내 옆에, 내 옆에. 여러분, 그럼 안녕.